안녕하세요. 경제 멘토 유다은입니다. 오늘은 정부 실패의 개념과 원인, 그리고 해결 방안에 대해 설명해 보겠습니다. 그럼 시작해 볼까요? 먼저 정부 실패란 정부가 시장에 적극 개입하여 오히려 자원 배분의 비효율성이 악화되는 현상을 말합니다. 즉, 시장 실패를 해결하기 위해 정부가 나섰는데 오히려 상황이 더 나빠지는 것이 정부 실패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최저임금을 올려 발생하는 실업, 부동산 정책 등이 대표적인 예로 있습니다. 이러한 정부 실패의 원인은 크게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정부의 시장 관련 지식과 정보의 부족. 이는 정부에서 일하는 사람들, 즉 관료가 경제에 대한 전문 지식이 없고 시장에 대한 실질적인 정보가 부족한 것을 말합니다. 지식이 부족하니 시장 실패에 대응하는 적절한 정책을 시행할 수 없는 거죠. 두 번째는 이윤 동기 부족입니다. 직접 시장에 뛰어들어 판매, 소비 행위를 하는 기업과 가계보다 공무원들은 시장 변화에 민감하게 반응하지 않습니다. 변화에 크게 영향을 받지 않기 때문이죠. 시장 실패를 해결하려고 적극적이고 효과적인 정책을 찾는 것이 그들에게는 크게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 정부 실패가 일어나게 됩니다. 셋째는 단기적, 근시안적 대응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정부가 정책을 만들 때 더 멀리 내다보거나 근본적인 원인을 찾는 것이 아닌 당장의 문제만 해결하려고 하여 문제가 발생하는 것입니다. 넷째는 정치적 이해관계의 개입. 경제적 판단보다 정치적으로 해당 정책이 어떤 영향을 줄지를 우선적으로 고려하는 것을 말합니다. 경제정책을 수립할 때는 선거나 국민의 여론에 휘둘, 휘둘리는 것이 아니라 현재 상황을 분석하여 적절한 해결 방안을 내놔야 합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로는 이익 집단의 압력이 있습니다. 바로 정부가 특정한 이익 집단을 압력을 받아 그 집단에게만 좋은 정책을 수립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편파적인 정책은 결코 시장 실패 문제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이런 정부 실패를 해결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정부가 시장에서 손을 떼고 시장의 자율성을 강화하면 되죠. 이러한 방안으로 첫 번째로는 과도한 규제를 폐지, 완화하는 것. 두 번째로는 공기업을 민영화하거나 경제 전공자를 찾아 위탁 경영을 하는 것. 마지막으로는 시민단체의 정부에 대한 감시가 있습니다. 여기서 시민단체란 압력단체 중 하나로 앞서 나온 사익만을 추구하는 이익단체, 이익집단과는 다르게 공익을 추구하는 단체를 말합니다. 자, 이렇게 정부 실패 파트까지 끝났습니다. 다음 영상부터는 거시경제 파트를 들어가 보도록 할까요? 그럼 다음에 봐요. 빠이!